이번 대회는 뭐 팔 강 없이 사 강으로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 일 위만, 예, 예, 조 일 위만 올라갑니다.
아, 팔 강 없나요? 원래 팔 강이 있지 않나요?
팔 강이 없습니다. 아,
여기서 일 위 선수 올라가고 이 중에서 두 분, 네네네.
아, 팔 강이 있습니다. 예, 팔 강 있습니다. 여자분만 팔 강이 없고 남자분은 여섯 명이니까 한 명, 두 명 더해서 팔 강이 있습니다.
네네네. 김태준 선수 서비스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오.
<laughs> 처음부터 미스가 날 뻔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굿샷입니다.
어, 네, good shot이네요.
이게 겨울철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처음에 한 삼 점까지는 몸이 좀 잘 안 풀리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충분히 몸, 이제 뭐 세 번째, 세 번째 게임이니까 몸, 몸은 다 풀렸겠죠, 이제. 김동희 선수 뭐 오늘 복식하고 단식을 병행해서 하느라고 사-, 좀 지금쯤이면 지칠 법도 하-, 한 시간이죠, 이제.
그렇죠. 지금 보면 중복 출전하신 분들이 복식 열여섯 팀 중에서 한 스물일곱 명 정도 중복 출전하신 분들이, 이분들이 아마 체력이 떨어졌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제 조금 했으면은 오늘 그래도 체력 안배도 하면서 했을 텐데 조금 그 부분은 사실 아쉽다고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저희도 이제 저, 제가 이제 사실 이제 멀리서 오시는 분들을 숙박, 숙박이나 이런 것 때문에 배려 차원에서 그랬는데 다음부터는 이제 그런 개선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게 이제 하루에 다 두 게임씩, 두 개씩 두, 그러다 뭐 몰-, 몰리다 보면 선수들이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힘들긴 하죠.
보면 중복 출전하시는 분들 보면 젊으신 분들이 좀 유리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김태준 선수는 어디, 어, 분이죠?
김태준 선수가 김해에서 운동하고 계십니다.
김해 분이시고요.
예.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정보가 없나요?
예. 예, 김해가 예전에는 참 여기보다 활성화가 더 됐었는데 최근에 이제 김해가 좀 침체되는 바람에 저희가 그래서 이제 지금 요즘 대회를 하면 경남 오픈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 김해는 근데 그 거의 부산권이지 않나요?
예. 김해가 부산권이죠. 창원하고도 가깝고 김해하고 이렇게 세 개 지역이 물고 있는 지역이라서 거의 부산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임정현 선수가 김해 베이스, 네.
예, 김해 출신이죠. 예.
지금은 옮겼나요?
지금도 김해에 있습니다.
지금도 김해에 있어요?
예.
김병현 선수는 뭐 평소 때보다 대회 가서 운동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평소에도 많이 하겠죠. 아, 제가 얘기하느라고 점수를 하나도 안 올렸네. 삼 대 삼입니다. 자, 얘기하시면서 점수도 좀 올려주시겠어요?
예. 아, 예. 그렇게 할까요?
여기 왼쪽 점수고요. 오른쪽 점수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김태준 선수가 한 점 올라갔으니까 오른쪽 점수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한번 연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플러스, 아.
네, 플러스 눌러주세요. 아니요, 위에 거예요. 자, 아, 예. 아, not up이네요.
예.
네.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는 안, 자, 네, 김동희 선수 한 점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해설하시는 분은 이걸 꼭 하셔야 돼요.
아, 오 분 내에 적응, 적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오 분 내에 다 적응하더라고요.
예, 예. 그 저희가 코트가 좀 아쉬운 게 개별 코트에 방송 시설이 돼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이 중앙 방송으로 있으니까 심판분들도 좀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니요, 뭐. 아. 아.
이왕, 이왕 방송 시설 갖추는 거 그렇게 됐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얘기 말씀을 하셔서 좀 코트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근데 뭐, 아유, 이 정도면 뭐, 더 말할 나위 없이 훌륭하죠.
최근에 지금 창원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squash가 좀 많이 활성화돼서 각, 예, 지금 그러면은 각 구마다 하나씩 다 큰 코트들이 생기는 거라서 아마 활성화에
네, 뭐 또 하나 생긴다고. 네, 부러운 상황이네요. 네.
좀 활성화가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말하면서 이거 계속 하셔야 돼요.
예, 예.
<laughs> 익숙하지가 않죠?
정신 차려야겠다.
네. 아, 이번에 진짜 괜-, 좋은 기회였는데 다운시켰어요. 세븐 포.
이번에 그 로스트라고 업체가 아까 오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으니까 조금만 활성화된다면은 뭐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로스트가 어, 실시간 문자 중계를 우리가 그 앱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game 상황을 그 화면으로 우리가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그 어플로 문-, 그 점수 상황을 볼 수 있는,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어플이거든요.
예, 예.
지금 뭐 김은구 실장을 비롯해서 지금 몇 개월에 걸쳐서 시범 운행을 했고요. 지금 오늘 최종적으로 아마 시범 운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웃이네요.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주 어, 편리하고 좋은 시스템인데 구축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죠.
예, 맞습니다. 참 관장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네. 지금 돈도 많이 투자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프로그램 만드는데.
아,
왜냐면 시, 시간이 상당히 걸렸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인건비며 뭐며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다들 좀 어플 좀 다운받으셔가지고 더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스트, 어, 구글 플레이에서 로스트 여- 영어로 알오에스티 치시면 어플이 다운받을 수, 수 있거든요. 자, 받아서 어, 실명 인증도 해야 되고 좀 복잡하긴 하지만 다 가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
오셔서 한 번씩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오 대 십 게임볼인가요?
예, 게임볼입니다.
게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오셔서 한 번씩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김동희 선수가 지금 막바지에 몰려 있네요.
예, 맞습니다. 김태준 선수가 좀 안정적으로 잘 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몸이 굉장히 빠릅니다. 김태준 선수. 탄력도 좋고요.
예.
아, 김동희 선수는 치, 아, 자, 게임을 김태준 선수가 가져갔고요. 김동희 선수는 게임 치는 거 보면 상당히 잘 치는 것 같은데 이 마무리를 참 못 짓더라고요.